엔진오일 교환 주기와 비용은 얼마나 드는지.
뭐를 넣느냐에 따라서 다른데 한 오천 킬로미터.
네.
기성이한테 물어볼게요. 잠깐 진짜로 뭐 전화 왔었는데
음,
그것 때문에 전화를.
예.
일 톤 차
네.
저거 엔진 오일 몇 킬로에 한 번씩 갈아요?
네. 몇 킬로요?
네.
합성유 기준으로 한 칠, 팔천 정도 교환하면 좋습니다. 제가 블로그에 올렸거든요.
얼, 얼마예요?
비용은 그 업체마다 차이는 있는데 한 육만 원에서 칠만 원 사이면 좋은 걸로 갈 수 있거든요.
합성유는 육, 칠만 원.
네, 근데 그 이상이면 약간 이제 눈탱이라고.
아, 그리고 딴 거는요? 합성유 아니.
딴, 딴 거는 어떤
합성유 말고.
합성유 말고 광유인데 그 화물차도 디피에프가 달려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합성유를 넣어야 돼요. 안 넣으면 디피에프가 빨리 고장나서 요즘에는 싼 오일 넣으면 안 됩니다.
아, 네.
요즘 차량들은.
아, 알겠습니다.
네.
이게 생생한
음,
카센터 하시는 분의
음. 음.
다 들었죠?